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7월 28일 목요일 손상TV 단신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손상TV가 오랫동안 수익금지 조치를 받아서 방송을 제대로 가동을 못했더니 시청자분들이 많이 떠나갔습니다. 아직까지 1TV 숫자상으로는 30만 5천을 기록하고 있지만 실제 방송을 시청하는 시청자 수는 약 한 2천여 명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목구멍이 포도청이라고 손상TV2에 치중을 하다 보니까 1TV 방송 짬이 나지 않아서 가뭄에 콩나듯이 방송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접을 수도 없는 입장. 사실 많은 분들이 좋은 글들을 보내주고 있지만 시청자분들도 잘 아실 거라 봅니다. 손상TV2는 우리 준PD가 거의 전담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개인 일이 아니라 우파 일보로 다닌다고 많은 시간을 허비하다 보니까 제대로 된 방송을 못 내보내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렇다고 뭐 대단한 수익이 돼서 사람을 채용할 수도 없는 것이고 지금 최악의 상황이 계속되고 있지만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최선을 다하는 수밖에. 이 점 널리 좀 양해해 주시고 그래도 많은 사랑과 응원을 감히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인제 전 의원의 글을 하나 들려드릴까 합니다. 제가 그 돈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인가 뭐 이런 제목을 붙였는데 이 전 의원은 최근 문제가 되고 있는 천문학적인 돈을 국내 시중은행들이 외국으로 빼돌린 사건, 여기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의문을 제시했습니다. 문재인이 평양을 방문했을 때 김정은은 15만 시민을 운동장에 모아놓고 문재인에게 연설 기회를 줬다. 마이크를 잡은 문재인은 자신을 남쪽 대통령이라 소개했다. 기가 찰 노릇이었다. 우리 국민은 그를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뽑았지 남쪽 대통령으로 뽑은 일은 없다. 이때까지 그 둘은 함께 춤을 추었다. 그 뒤 하노이 미북 회담이 결렬되자 김정은은 태도를 돌변해 문재인을 공격했다. 김여정을 시켜 문재인을 향해 온갖 욕설을 퍼부었다. 그 가운데 의미심장한 말이 있었다.
문재인에 대해 우리는 계산할 것이 많다. 나는 어리둥절했다. 김정은이 문재인에 대해 계산할 것이 많다니 그 실체가 무엇인지 궁금했다. 계산이란 말은 금전적 갈등이 있을 때 하는 말이다. 다른 갈등이라면 따질 게 많다는 말을 했을 것이다. 김정은이 15만 시민을 모아놓고 마이크를 주었을 때 어떤 대가를 요구했을까? 우리 예술인들이 평양 공연을 갔을 때 개런티를 받는다고 생각하면 오산이다. 반대로 평양은 인원동원비 등 명목으로 그에게 돈을 요구한다. 과연 문재인의 연설은 공짜였을까? 이 의문에 대한 실마리가 드러나는 것 같다. 최근 검찰은 문정권 시절 우리 시중은행들이 30억 달러 이상의 외환을 일본, 중국 등 외국으로 불법 유출한 단서를 잡고 수사를 시작했다. 이 수사에 국정원도 참여하는 모양이다. 정상적 거래가 없는 그에게 외환 유출에는 배경이 있을 것이다. 무슨 반도체, 귀금속 수입대금 결제라는 명목에 시중은행들이 쉽게 속아 넘어갔을 까닭이 없다. 불법 유출을 한 중소기업의 실체는 무엇인가? 그들은 그 돈을 어떻게 만들었는가? 그 돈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인가? 우리는 그것이 궁금하다. 문재인은 국정원을 앞세워 평양과 온갖 공작을 벌였다. 국정원은 특수공작을 위해 수십 개의 중소기업 간판을 활용한다. 김대중 정권 시절 국정원 2인자가 청와대를 방문한 원장의 지시로 즉각 6개 시중은행으로부터 국정원이 운영하는 중소기업 명의로 500억 원씩 합계 3천억 원의 비자금을 융자받아 확보했다는 폭로가 있었다. 문정권의 국정원은 무슨 짓을 했을까? 이제 검찰이 추적하는 유령 같은 검은 돈의 실체는 무엇일까? 그 돈을 향한 검찰과 국정원의 칼은 예리해야 한다. 국민을 실망시키지 않고 명쾌하게 전모를 밝혀야 한다. <laughs> 저도 뭐 이인제 전 의원하고 같은 생각입니다. 아마 이 문제는 우리 준피디가 어느 방송보다도 가장 먼저 이 문제를 제기해왔던 것인데 드디어 그 실체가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도 우리 준피디가 이 문제를 지적하면서 이게 만약에 북한으로 돈이 넘어갔다면 이 대북 제재에 걸려서 secondary 보이콧 시중은행이 전부 문을 닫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국가적으로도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권은 이거 잘 보시고 해결을 해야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에게는 미르재단이니 무슨 K스포츠니에서 기업들이 뇌물이 아닌 지원해준 돈까지도 뇌물로 엮어서 박근혜 대통령에게 25년의 형량을 구형하고 집도 뺏고 5년여의 옥살이를 시켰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거는 북한으로 갔다. 만약에 사실이 밝혀지면 secondary 보이콧이 아니라 문재인의 집은 다 빼앗아야 될 것이고 관련된 인간들 모두 전재산을 압류하고 다 빼앗아야 되고 문재인을 비롯한 여기에 관련된 모든 인간들은 제가 보기에는 박근혜 대통령의 기준으로 보면 한 사람당 300년은 감옥에 살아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윤석열 정권은 한 점 의혹이 없도록 조사를 해서 만약 문재인 정권에서 조직적으로 행해진 이 문제라면 문재인을 비롯해서 관련자 모두를 법의 심판대 세우고 법대로 처벌해야 할 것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